들어갈게요.
짐승의 대장을 칠 때가 곧 다가올 거예요. 놈의 졸개들에게 노여움과 미움을 쏟아부으세요.
동굴 보시고 진동이랑 정화 깔아주세요.
증오와 분노를 마음껏 터뜨리세요.
이거 흥분하지 마시고 50% 딜컷 확인하세요, 여러분.
좋아요, 네.
딜 살살하는 거.
자비를 베풀지 마세요. 쉴 새 없이 공격하세요.
딜 살살 이제. 오케이. 또 차단 한번 봐주시고 딜 시작. 양꾼들도 마무리 사격 한번 날라주면 좋아요. 동굴 보시고 앞으로 살짝 붙을게요, 여러분. 동굴 보시고 앞으로 살짝 붙어요.
증오와 분노를 마음껏 터뜨리세요.
이거 구름 지나가면 다시 뒤로 나갈 겁니다.
좋아요, 네.
뒤로 나오시고.
자비를 베풀지 마세요. 쉴 새 없이 공격하세요.
뒤쪽에 나왔어요. 구름 밟지 말고 뒤로 나와요. 뒤로 나오세요. 뒤로 나오세요. 탱커님들. 잠깐 딜 살살, 딜 살살. 도발 사거리 안 나와요. 차단. 오케이, 딜 시작. 잠깐만 딜 조심, 딜 조심. 오케이. 동굴 보세요, 동굴 여러분. 해제 바로.
증오와 분노를 마음껏 터뜨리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옆에 구름 조심, 옆에 구름 조심.
좋아요, 네.
뒤로 나와도 되고.
자비를 베풀지 마세요.
옆에 구름 조심, 밀리분들.
쉴 새 없이 공격하세요.
떡이 해제, 떡이 해제. 오케이, 좋아요. 동굴 지금 어디 있는지 다들 확인하시고 멀어지지 마요. 막타조 빼고 멀어지지 마세요. 괜찮아요. 막타조는 조금 맞아도. 두 번 이거 잡고 하나 더 잡으면 아마 끝날 겁니다.
좋아요, 네. 자비를 베풀지 마세요. 쉴 새 없이 공격하세요.
고리는 참 항상 같이 뭉쳐줘야 돼요. 요거 딜하다가 이렇게 빠지시고 뒤로 나갈게요.
증오와 분노를 마음껏 터뜨리세요.
저희 뒤로 나와주세요. 다 뒤로 나와요. 다 뒤로 나와요. 막타조만 해골 마무리하고 그냥 뒤로 나오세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나는 살아있는 꿈이다.
됐어요. 해골 X 차단 보면서 갈게요.
악몽 속의 괴물이다.
차단까지 다 보세요. 밀리분들 빠지시고 해골 잠깐 빠졌다가 들어가요.
내 얼굴을 지니
일단 빠르게 딜, X 딜.
진정한 날 보고 몽설이쳐
예, 분쇄 비켜요. 분쇄 비켜요. 타임머신이 해제 봐주시고.
밀리들 시계 방향, 시계 반대로 돌게요. 시계 반대로. 지금 동굴 쪽으로 다들 본진 잡아줘요. 동굴 쪽으로 다들 와요. 뒤쪽에 압착 깨주고, 뒤쪽에 압착 깨주고, 지금 볼이 일단 뭉치고, 좋아요.
다가오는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뒤쪽에 압착 깨고 천천히 와요. 밀리들 다시 본진 쪽으로 와요. 거기 요노옴님 전발 단델님이 올려줘요. 밀리 다시 본진 쪽으로 와요. 그 분쇄 잡고. 이거 마력약화 한번 풀어줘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압착 까주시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분쇄 피해 저거 보리 피하시고, 포탈 준비, 포탈 준비, 포탈 준비.
피하세요.
병든 정신 피해요. 병든 정신 빠져줘요. 이거 왜 가다가 요놈님 정신 차려요. 오케이, 압착부터 까주시고, 압착 깔고, 원딜분들 압착부터 까요.
다가오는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이거 우선순위 지켜요, 여러분들. 압착 까고, 분쇄 까고,
피하세요.
병든 정신 비킬게요. 에리스님, 가라기님께서 가부님 전발해줘요. 오케이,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요. 압착 까고 가요. 가부님 일어났고, 블러드 올려줘요, 안쪽에. 원딜 그 분쇄부터 까요. 분쇄부터 까요. 부패 냅두고, 부패 냅둬요. 분쇄부터 까세요. 분쇄부터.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물약 다 드세요. 그냥 지금 다 물약 네, 먹어도 돼요. 어차피 마지막에는 뒤돌기만 잘하면 잡는 거라서 물약 먹고 딜해요. 내부 나와요. 내부 나와요. 내부 나와요. 내부 나와요. 내부 나와요. 정배되지 마요. 부탁드릴게요. 분쇄 빠져요. 원딜 빠져요.
다가오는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원딜, 원딜. 원딜 분쇄 빠지고 밀리 부패 잡으러 와주세요. 헬름님 그거 변신했다가 다시 풀면은 풀려요. 밀리 분쇄 잡아주시고 원딜이 부패 잡아요. 반짝님 쪽에 나와줘요. 나와줬고. 해제 보세요. 지금 처음은 다시 들어가요. 차원문. 처음은 들어가요. 병든 정신 빠져주시고.
빨랫줄 걸림 짝하고 만나세요.
병든 정신 빠져주시고.
피하세요.
붙어줘요. 분세 빠지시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처음은 들어가요. 저한테서 빠져요. 저한테서 빠져요. 네모 쪽 빠져요. 이거 가만히 계시지 마. 네일라니 가만히 계시지 마요. 저기 빅터님도 나와요.
다가오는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빅터님 비켜요. 비켜요. 오케이. 좋아요. 안쪽에 일단 분쇄 치던 거부터 쳐요. 안쪽에 몇 프로에 말씀해줘요.
26%요.
램주끼님 이성 관리예요. 이성 그거 이거 본진 잠깐만 지금 동굴로 와줘요. 본진. 안쪽에 몇 프로인지 말해줘요.
55%.
5% 안에 계속 타요. 그냥. 그냥 분쇄 쳐요. 분쇄 쳐요 저희. 나오실 준비. 나오실 준비. 나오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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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시고. 오케이. 압착부터 까시고 밀리분들 하나씩 가요.
다가오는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하나씩. 압착부터 치시고 그 다음 분쇄기 옆에 치면 돼요. 지금 부패가 너무 많거든요. 토템 다시 깔아줘요. 램주끼님 이거 못 나오셨나? 아, 정배됐겠지. 이렇게 다시 램주끼님 잡아줘요. 처음은 들어가요, 밀리분들. 밀리분들 처음은 들어가요. 처음은 들어가요, 처음은. 처음은 들어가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부패부터 깝시다. 압착 까고, 압착 까고, 가라기님께서, 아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밀어요. 잠깐만 밖에, 잠깐 딜 정지해봐요. 딜 정지. 딜 컷, 요거 부패 좀 까줘요. 부패부터 까요, 원딜분들. 반대쪽에 부패부터 좀 까줘요. 내부 컷, 내부 컷. 30% 딜 컷. 딜 컷 해줘요. 30% 되면, 넘어가면 안 됩니다. 부패부터 좀 까요. 부패 너무 많아요. 15초부터 내부 그냥 밀어요. 부패 좀 더 까줘요. 부패 저 뒤쪽에 있는 것도 깝시다, 우리. 헬름님 나오면은 요노움님 전발해주면 돼요. 이렇게 밀어요, 밀어요. 이렇게 나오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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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시고. 오케이. 벽 등지, 그 탱커 등지시고. 글로님 등져, 뒤돌아요, 일단. 헬름님도 뒤돌시고. 분쇄, 부패 까시고, 일로 와요. 본진 쪽으로 오시고, 원딜은 일단은 분쇄부터 잡아줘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요노움님 전발, 헬름님이 좀 올려줘요. 요노움님 전발, 헬름님. 오케이. 올라갔고. 뒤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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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고.
곧 침묵.
채팅 잠깐 끊으시고. 네, 괜찮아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쫄부터 쳐요, 쫄. 지금 쫄 쌓이면, 쫄. 오케이. 글로님 인성 지켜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제가 이제부터 같이 말씀드릴게요. 뒤도실 준비만 아직. 영업하고 뒤돌아요. 뒤돌아요. 다시 보스딜. 다시 보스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밀리 다 오시고. 뒤도실 준비. 뒤돌아요. 뒤돌아요. 힐러는 그냥 뒤돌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다들 뭉치세요. 그리고 지금 동굴 찍어놨는데 힐러들 일로 다 와요.
그냥 뒤돌고 있으면 돼요. 죽기님도 이거 보고 쳐요. 어글 보시고 뒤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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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고. 미안해요.
곧 침묵.
이거 캐스팅 한번 끊고 뒤돌고 뒤돌고 계속 뒤돌고 있어요. 이거 글로님 죽손에서 잡아, 죽손 땡겨줘요. 글로님 죽손 좀 해줘요. 누가. 글로님 죽손 좀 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뒤도시고 뒤도시고 다 같이 뒤돌아요. 헬름님도 그냥 뒤돌고 있어요. 떡이 이성 있으니까 는 전발이 없어. 보시고 딜해요. 보시고 뒤도실 준비만. 아직 3초, 2초, 1초 뒤도시고 더 이상 정배만 안 되면 잡습니다. 뒤돌고 있어요. 딜하실 생각하지 말고 뒤도시고 있어요. 그냥 쫄이나 쳐요. 다시 딜, 다시 보스 딜. 지금 원딜 다시 뒤도시고, 원딜도 동굴로 뭉치시면은 뒤도실 동안 쫄딜 할 수 있어요. 뒤돌고 있어요 지금.
곧 침묵.
아직 뒤돌아요. 괜찮으니까.
여기 좀 도와줘!
다시 보스 딜 시작. 딜 시작. 흑규님도 동굴 쪽, 아니다. 흑규님 흑마라 걔하네. 다시 뒤도시고, 흑규님 영업하고 뒤돌아요. 영업 다시 누르고 뒤돌아요. 오케이. 좋아요. 지금 그렇게 하시면 돼요. 방금 좋아요. 오케이. 다시 쫄딜. 아니, 보스 딜, 보스 미안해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 보스 광폭화 4분 남았고, 생각보다 4분, 이거 적게 남았어요. 딜 해주시고, 뒤돌아요, 뒤돌아요. 타이머 신입 확인하시고, 이거 밀리 쫄 선타 치다가 죽지 마요. 보스 딜. 뒤도실 준비. 뒤돌아요. 영업하고 뒤돌아요. 오케이, 뒤돌면 돼요. 잘하셨어요, 흑규님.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 영업 끝나도 괜찮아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흑규님 그거 그렇게 뒤도시 마요. 괜찮아요. 조금 끊겨도 되니까.
곧 침묵.
16이에요.
도와줘!
쫄 보시, 뒤로 도시고, 미안해요. 제가 다시 부를게요. 제대로. 미안해요. 이 보스딜, 보스딜. 뒤도실 준비만. 뒤돌고, 뒤돌고, 뒤돌고. 오케이, 리필하고 뒤돌고, 좋아요. 보스딜, 보스딜. 뒤도실 준비만 아직. 뒤돌아요. 영업 리필하고 뒤돌고.
영업 다시 아니. 큰일 날 뻔했네. 잡을 수 있습니다. 보스, 이거 지금 1분 지났는데 7% 깠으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이대로 장기전 갈 거고, 헬름님께서, 아니다, 가라기님께서 에리스님 자극 한번 주세요. 뒤도시고, 아니, 보스 딜, 보스 딜.
곧 침묵.
여기 좀 도와줘.
들어갔네. 미안해요. 네. 딜 조심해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뒤돌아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뒤돌아, 뒤돌아 있어요. 뒤돌아 있어요. 그냥. 학교님 조심하세요. 지금부터 욕심내면 안 돼요. 학교님. 보스 딜 하시고. 아까처럼 해줘요. 아까 잘 버티셨으니까. 뒤도실 준비. 네, 뒤돌아요. 욕심내지 마요. 지금부터. 방금 속도 물약 괜찮은데 욕심내지 마요. 죽으면 안 됩니다. 보스 딜. 뒤도실 준비. 영업하고 뒤돌아요. 괜찮아요. 이거 그냥 못해도 조금 있어요. 그냥. 네. 보스 딜. 끝까지 집중할게요. 뒤도실 준비. 뒤돌고 뒤돌고 영업하고 뒤돌고 끝까지
아직 곧 준비되지
침묵.
집중.
않았습니다.
보스 광폭화 1분 30초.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보스 딜. 쫄딜 끝까지 집중해서 해주세요. 뒤도시고 뒤도시고. 이번에 보스 다 같이 밀게요. 보스 다 같이 밀어요. 보스 다 같이 그냥 보스만 밀어요. 보스만, 보스만. 뒤돌기, 뒤돌기, 뒤돌기 잊지 마요. 뒤돌기, 뒤돌기, 뒤돌기. 뒤돌 동안만 잠깐 보스 쫄딜. 고생하셨습니다. 와, 장화가, 미친 장화가 하나 났네. 37분이 오늘 조금 그거 됐는데, 오버됐는데 미안합니다.